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9월 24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7장 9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7장 9절 말씀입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아멘. 에스더의 기도와 결단, 힘 앞에 굴복하지 않은 믿음, 높아짐에 교만하지 않았던 모르드개의 굳건함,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함께 모여 첫 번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온 유대인을 학살하려는 하만이 자기의 계획으로 인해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문제든 한 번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만이 왕의 이름으로 내린 법령을 취소할 수 없다는 문제가 여전히 존재하였기에 이스라엘 백성의 위기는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만의 죽음과 그 모든 것을 모르드개가 이어받음으로 문제가 풀려갈 가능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로 모든 문제는 단 한 번에 사라지는 것이 아닌 조금씩 조금씩 풀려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과정 속에 함께 하시며 때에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더하시고 우리의 상황 속에서 일하시며 이 문제를 풀어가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마술과 같은 방법이 아닌 우리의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구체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과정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려움이 극복해야 할 문제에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도록 하나님은 악한 것마저도 선한 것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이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하나씩 풀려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깨닫고 느낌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구체적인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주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 눈을 열어 주님의 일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려움과 문제들이 믿음 안에서 더욱 성장하게 되는 자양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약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강함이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